지금 깨어나지 않은 자들은 이제 아주 무서운 환난에 직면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상상하는 그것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어둠들은 너무나 너무나 무서운 그러한 만반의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아, 이제 여러분들이 딱 이제 몇 년만 되더라도 어, 정말 외형으로는 사람인데 사람의 모습을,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하는 행동은 짐승보다 더 못한 그런 악한 자들이 속출하게 됩니다. 어떻게 저럴 수 있는가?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정말 그런 행동을 하는, 짓거리를 하는 자들이 정말 많이 이제 속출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쉽게 때리고 죽이고 돈을 빼앗고 납치하는 이런 일들은 다반사로 일어나지만 그 누구 하나 나서서 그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도우려는 사람이 이제는 없어집니다. 그 이유는 곧 우리 지구 행성은, 태양계는 광자대를 통과를 아예 해버리기 때문입니다. 어, 광자대를 완전 지나고 나면 중간 지대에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빛과 어둠이 섞여 있는 사람 없습니다. 빛이 더 많고, 응? 어둠이 적은 사람들, 어, 빛과 가까운 사람, 어둠에 가까운 사람, 이런 사람은 없고, 빛이냐 어둠이냐 딱 이제는 갈라집니다. 아주 무서운 일들이 있고, 그리고 삼 차 세계대전은 머지않아 발발하는데 반드시 핵을 쏘게 됩니다. 전 세계에 있는 일만 이천 개의 핵을 동시다발적으로 다 쏘게 될 것입니다. 나는 다 알고 있습니다. 다만 내가 이야기를 하지 않았기, 않았죠. 그 이유는 사람들이 또 이제 무슨 또 뭐 삼 차 세계대전의 핵무기 어쩌고저쩌고 한, 아, 그런 게 이제 불필요한 오해를 불러일으키지 않으려고 했는데, 이제는 그 때가 다 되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어, 전해드릴까 합니다. 아버지께서 어, 재난과 환난이 닥치기 전에 나에게 보여주신 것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곧 이제 우리 한반도에 재난이 닥치고, 그리고 전 지구적인 이 상황으로 봐도 이제는 환난이 닥치는데, 이것이 닥치기 직전인 지금 아버지께서 꿈을 통해서 비전을 보여주셨습니다. 나는 너무나 너무나 생생하게 봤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것에 대한 그러한 부분들을 내가 또 어떠한 역할을 하게 되는지에 대한 그러한 것들을 다 보여주셨습니다. 자, 꿈속에서 나는 여러 사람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아, 내 앞에는 이제 이 커다란 이런 돌멩이들이 이제 질비하게 있었습니다. 돌멩이, 돌멩이들이 이렇게 있었고, 그리고 이제 내 바로 앞에 이 예를 들면 이제 비석처럼 비석처럼 생긴 이제 어, 어 이제 각자 있는 네모다란 그런 큰 바위가 이제 어, 앞에 있었습니다. 있었고 나는 그 바위를 응시하면서 마음을 집중했습니다. 이 상념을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 두 손에 에너지를 모아서 이렇게 에너지를 모아서 위로 이렇게 손 동작을 위로 올렸습니다. 이 올리니까 처음에는 반응을 하지 않았는데 이 커다란 바위가 어, 비석만한 아주 큰 이런 사각형 이런 바위가 공중 부양 하기 시작했습니다. 공중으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자, 내가 이 상념의 힘으로, 마음의 힘으로 이 집중을 하고 두 손을 위로 올리니까 이 커다란 이 아주 무거운 바위가 어, 공중으로 붕 뜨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나는 알았습니다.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아버지께서 이제 나 슈카이브 일 선지자의 몸에 있는 일곱 개의 차크라가 다 열렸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이런 초월적인 힘이 나온다. 바로 난 알아차렸습니다. 자, 내가 이 커다란 이 무거운 육중한 바위를 이제 이 상념의 힘으로 이제 들어올리는 것을 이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지켜봤습니다. 뭐 제자들도 있고 그랬는데, 자, 그들은 나를 따라했습니다. 그들도 생각을 모으고 이렇게 이렇게 따라했는데, 어, 그들은 작은 돌멩이조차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들어올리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것을 이제 아버지께서 어, 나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슈카이브야, 이제는 때가 다 되었다. 이제는 인류는 아주 이제 무서운 그러한 재난, 환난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 전에 깨어난 자들은 주어진 소임을 다 하다가 상승하면 된다. 이제는 이 상승의 순간은 이제 정말 눈앞이다. 정말 시간이 없다. 근데, 그런데 아둔한 인간들은 지금까지도 아직도 물질욕에 취해서 깨어나질 않고 있구나. 정말 안타깝지만 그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었으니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각자 이제 선택이다. 각자 도생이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꿈속에서 내가 이 사각형 모양의 커다란 바위, 이 비석처럼 생긴 이 바위가 누워 있었는데 이걸 내가 상념의 힘으로 들어 올리는 꿈을 꾸었잖아요. 이 꿈을 이제 천계에서 이제 이 꿈에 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떤 말씀인가 하면, 어, 천사가 직접 내게 또 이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지금은 악한 인간들이 슈카이브님을 몰라보고 악하게 할지언정 창조주님과 슈카이브님께서 영광을 받는 날이 도래하게 되면 그때 사람들이 슈카이브님을 감히 넘볼 수 없음을 보여주는 꿈입니다. 지금은 일곱, 칠 차크라가 열렸으며, 그러니까 일곱 개의 차크라가 열렸으며 본격적으로 발휘하기 위해 대기 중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내 몸에 일곱 개, 일곱 가지 차크라가 다 열려 있는데 이제는 어, 때가 되면 이 꿈에 보았던 그러한 이제 기적과 같은 그런 초월적인 힘을 이제 발휘하기 위해 어, 대기 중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어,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아들이 내게 그렇게 메시지를 보내주라, 보내라. 그렇게 해서 이제 천사가 내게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짐승의 표가 생각보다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짐승의 표가 우리가 이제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형태로 지금 나왔고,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 침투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말하는데 여자들은 미용 때문에 뭐 이렇게 붙이는 거 절대 하지 마세요. 그리고 당뇨병 환자들 어, 절대 이런 거 뭐 패치 붙이지 마세요. 분명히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할 겁니다. 이 붙인 사람들은 이미 그 물질 다 들어갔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예방 뭐 저쩌고 뭐 맞지 마십시오. 분명히 내 이야기, 이야기합니다. 정확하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지혜가 있는 자들은 알아볼 테니까요. 아, 그리고 이제 음식들도 정말 주의를 해야 됩니다. 해야 되고 절대 패치 같은 게 정말 및 그쪽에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약물, 주사 형태, 이 정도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런 입자들이 이제 어, 몸에 들어갔는데 그 입자 하나하나가 이제 슈퍼컴퓨터 내지 센스입니다. 센스. 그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의 이제 이 뇌세포를 변형, 생각을 못하게 만들고 이 가슴 안에 있는 그 심장세포를 변형, 변형시켜서 마음을 차츰차츰 잃어갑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지금 말이 안 되는 일이 일어나고, 지금은 이제 정치권 보면은 어, 비상식적인 <laughs> 그런 사람들이 <laughs> 이제 이 대한민국을 움직이려고 하고 있고, 상식적인 이런 사람들은 꼼짝도 못하고 있고, 그런 일들은 뭐냐면 지금 광자대, 광자대 움직, 광자 들어가기 때문인데, 이제 좀 있으면 어, 흑암의 삼 일도 도래하고 그때 이제 다 죽습니다. 지켜보세요. 다 죽습니다. 어, 정치권들 보면은 우리나라가 지금 공산주의자 될 것 같고 하지만 <laughs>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어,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이미 전개 시나리오는 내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저는 아버지께서 그렇고, 그냥 아버지께서 그려놓은 그런 시나리오가 있는데 그냥 그들은 모르고 지금 이제 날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치권의 기업거리고 그 정치인들 앞잡이가 되어서 이런 뭔가를 어, 유세, 유세 운동하고 기부하는 인간들은 전부 다 죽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어, 영적인 죽음 말합니다. 이제 폐기처분 됩니다. 불못에 던진다. 이 육신으로서 한번 죽고 또 이 심판의 날에 이, 이 영혼의 블랙홀이라 불리는 이, 어, 불못에 던져져서 성경에 나오는 불못, 불구덩이에 들어가서 아구쟁이, 아, 아구, 그 뭐지? 그 뭐, 뭐지? 어, 그거, 어, 불구덩이에 들어가서 그냥 없애버립니다. 그러니까 각자의 그러한 에너지들은 그냥 에너지로, 그 영들은 에너지로 환원시켜버립니다. 환원. 이제 그 때가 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는 선지자로 왔기 때문에 제일 선지자로 왔고 재림예수로 왔으니까 내 몸에서 이러한 빛들이 나오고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내 몸은 이제 내 몸에 있는 그런 차크라, 차크라가 다 열리기 때문에 어, 본격적으로 이런 이제 에너지가 이제 발휘하기 위해서 지금 대기 중이다. 그런 말씀 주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